빠박아!
아, 여기 봐봐요.
빠박아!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면 장미꽃 넝쿨 우거진 그런 집을 지어요.
아빠 봐보세요. 이렇게. 빠박아!
메아리 소리에 맑은
여기 봐봐요.
빠박아!
오솔길을 따라 산새들 노래 즐거운 공달센터에
아빠 봐보세요. 이렇게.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면
우리 희윤이 오늘 이제 빠박이 됐어요. 빠박이.
포근한 사랑 엮어갈 그런 집을 지어요.
빠박이에요. 찡찡찡. 찡찡찡. 까꿍. 까꿍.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면
빠박이다. 아빠?
장미꽃 넝쿨 우거진 그런 집을 지어요.
아빠 해봐, 아빠. 어? 아빠 해보세요.
메아리 소리에 맑은 오솔길을 따라
뭐 할 줄 아는 게 있어? 아빠?
산새들 노래 즐거운 홍달 센터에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면
아빠? 아빠? 아빠?
포근한 사랑 엮어갈 그런 집을 지어요.
완전히, 완전 빠박이에요.
포근한 사랑 엮어갈 그런 집을 지어요. 그런 집을 지어요.
빠박아!
아, 여기 봐봐요.
빠박아!
누구야?
아빠 봐보세요.
빠바. 아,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리 희윤이 오늘 이제 빠박이 됐어요. 빠박이. 빠박이에요.
잉크 한번 해줘, 잉크. 잉크. 까꿍. 볼 한번 눌러줘.
찡찡찡찡. 찡찡찡찡.
까꿍.
까꿍. 까꿍. 빠박이다. 아빠? 아빠 해봐, 아빠. 어? 아빠 해보세요.
엄마는 할 줄 알아, 엄마는. 엄마. 엄마.
뭐 할 줄 아는 게 있어?
엄마. 엄마.
아빠?
엄마. <laughs>
아빠?
엄마.
아빠?
엄마. 까꿍. 엄마. 엄마 할 줄 알죠? 엄마.
아빠?
엄마.
완전히, 완전 빠박이에요. 빠박아!
아, 아, 여기 봐봐요.
빠박아!
응. 누구야?
아빠 봐보세요.
빠바. 아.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리 희윤이 오늘 이제 빠박이 됐어요. 빠박이. 빠박이에요.
잉크 한번 해줘, 잉크. 잉크. 까꿍. 볼 한번 눌러줘.
찡찡찡찡. 찡찡찡찡.
까꿍.
까꿍. 까꿍. 빠박이다. 아빠? 아빠 해봐, 아빠. 어? 아빠 해보세요.
엄마는 할 줄 알아, 엄마는. 엄마. 엄마.
뭐 할 줄 아는 게 있어?
엄마. 엄마.
아빠?
엄마. <laughs>
아빠?
엄마.
아빠?
엄마. 까꿍. 엄마. 엄마 할 줄 알죠? 엄마.
아빠?
엄마.
완전히, 완전 빠박이에요.
빠박아!
아, 음, 아, 여기 봐봐요.
빠박아!
응. 누구야?
아빠 봐보세요.
빠바. 아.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리 희윤이 오늘 이제 빠박이 됐어요. 빠박이. 빠박이에요.
잉크 한번 해줘, 잉크. 잉크. 볼 한번 눌러줘.
찡찡찡찡. 찡찡찡찡.
까꿍.
까꿍. 까꿍. 빠박이다. 아빠? 아빠 해봐, 아빠. 어? 아빠 해보세요.
엄마는 할 줄 알아, 엄마는. 엄마. 엄마.
뭐 할 줄 아는 게 있어?
엄마. 엄마.
아빠.
엄마. <laughs>
아빠.
엄마.
아빠.
엄마. 까꿍. 엄마. 엄마 할 줄 알죠? 엄마.
아빠.
엄마.
완전히, 완전 빠박이에요. 빠박아!
아, 음, 아, 여기 봐봐요.
빠박아!
응. 누구야?
아빠 봐보세요.
빠바. 아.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리 희윤이 오늘 이제 빠박이 됐어요. 빠박이. 빠박이에요.
잉크 한번 해줘, 잉크. 잉크. 까꿍. 볼 한번 눌러줘.
찡찡찡찡. 찡찡찡찡.
까꿍.
까꿍. 까꿍. 빠박이다. 아빠? 아빠 해봐, 아빠. 어? 아빠 해보세요.
엄마는 할 줄 알아, 엄마는. 엄마. 엄마.
뭐 할 줄 아는 게 있어?
엄마. 엄마.
아빠?
엄마. <laughs>
아빠?
엄마.
아빠?
엄마. 까꿍. 엄마. 엄마 할 줄 알죠? 엄마.
아빠?
엄마.
완전히, 완전 빠박이에요.